충주의 한 장기 임대 아파트가 삼백 대 일에 가까운 청약 경쟁률을 기록하고 당첨자 발표에 계약에 들어갔는데요. 그런데 이 아파트는 건축 허가도 받지 않는 데다 공급 신고조차도 안 하고 청약자를 모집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윤영 기자의 집중 보도입니다.
충주의 한 장기 임대 아파트 모델하우스입니다. 삼십칠 층짜리 초고층 주상복합 아파트로 삼백이 세대를 분양한다며 계약을 적극 권유합니다.
이게 남쪽이잖아요? 네네. 남서향. 남서향. 이것도 괜찮아요. 일 층이래.
실제로 이 아파트는 청약 접수 결과 최고 이백구십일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어제 당첨자를 발표하고 오늘부터 사흘간 계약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하지만 이 아파트는 주택건설사업계획 승인 신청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이게 아직 결정된 게 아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결정된 다음에 이제 모집을 해야 되는데, 이게 만약에 사업 규모가 축소된다든가 그럴 경우에는 어떻게 거기에 대해서.
그런데도 계약금을 빨리 지불하면 각종 혜택이 있다고 부추깁니다. 시행사 측은 자신들이 직접 청약을 받는 게 아니라 협동조합에서 조합원을 모집해 투자를 받는 것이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시행자는 그냥 민간임대주택으로 허가를 진행을 하고요. 그 다음에 저기 협동조합에서 분양을 하는 거거든요. 저희 사업은 그 조합원들한테 저희가 스카이포레스트라는 저희 협동조합에서 투자나 대여를 받는 겁니다.
하지만 정작 청약 당첨자들은 조합원 모집에 대해서는 제대로 모르고 있는 상황.
뭐 조합원 모집이다 이런 얘기 들으셨어요?
그런 건 모르고 그냥 뭐 모집 공고 보고 그냥 한 거죠.
어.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그게 뭔 소린지 모르겠어요.
충주시도 조합원 모집으로 볼 수는 없다며 공급 신고 위반으로 과태료 부과를 결정했습니다.
임차인을 모집할 경우에는 공급 신고를 해야 되거든요. 그 공급 신고 없이 홍보하고 접수하고 뭘 받았다고 판단돼서 지금 과태료 부과를.
또한 시청 홈페이지와 각 읍면동의 안내문을 통해 해당 사업은 건축허가 신청이 접수되지 않은 상태로 피해 발생 시 행정기관의 법적 보호를 받을 수 없다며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CJB 이윤영입니다.